신발을 들여다보면 질환이 보인다? 당신의 신발 지금 확인해 보세요.
자, 신발을 보면 평상시 걸음걸이를 알 수 있다. 그래서 세 분의 신발을 포함해서 제작진의 신발까지 저희가 한번 싹 모아봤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건 신발 어디를 어떻게 봐야 되나요, 선생님?
가장 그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 게 밑창입니다.
아, 밑창.
예, 예. 그래서 신발 밑창의 마모 위치, 마모 형태를 보면 예, 그러면 그분의 걷기 자세를 알 수 있고 근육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저 빨간색 붙인 누구 건지 딱 맞추겠습니다.
예.
예, 저건 뭐 보나마나 지원이 씨.
맞아요.
예, 지원이 씨.
예.
이런 그 굽 높은 신발들의 문제는 밑창의 문제도 있지만 이 구조의 문제예요.
네.
그래서 뒤꿈치가 높고 앞꿈치가 낮기 때문에 발목 관절의 변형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다리가 안 좋다고.
네, 네.
발도 아프고.
예.
아니,
그리고 아까부터도 신발이 왼쪽 신발이 자꾸 오른쪽 신발 때 기대고 있어요.
네.
아, 그러네요.
아, 계속
기울어져 있어요.
왼쪽이 피곤해요.
자.
이 신발은요?
아, 뒤로 볼까요?
이 신발은 지금
딱 봐도 굉장히 오래 신은 신발이에요.
이건 뭐 보나마나죠.
바깥쪽이 더 많이 닳았네요.
네, 이 신발은 지금 뒤꿈치의 뒷굽 바깥쪽이 심하게 마모가 된 형태인데 팔자걸음을 한다는 증거가
예.
아, 이게요? 자, 시청자 여러분께 좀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는 뭐 뜯어질 정도니까요.
예.
엄청 달아져 있죠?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좀 걸어야 될까요? 팔자걸음이 있는 분들은?
바깥쪽에 딛는 분들은 무릎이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그래서 뒤꿈치를 수평으로 딛게 되면은 무릎이 예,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무릎 관절의 수평이 맞게 됩니다. 그래서 뒤꿈치 수평으로 딛는다, 발끝을 12시 방향, 11자로 한다. 이 두 가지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예, 근데 팔자걸음이 얼마나 위험하냐면요. 사실 이제 우리가 배 쪽에 지방이 이렇게 쌓이게 되면 다리가 벌어집니다. 그리고 복부 비만이 있으신 분들이 허벅지 안쪽에 살이 붙기 때문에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죠. 그러니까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다 보니까 무릎 쪽에 염증이 많이 생기고 무릎 관절염이나 고관절, 척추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살을 빼기 위해서 비만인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많이 걷는데 오히려 팔자걸음으로 인해서 관절을 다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걷지 못하고 또 살이 찌는 악순환에 빠지기 때문에 오늘 반드시 팔자걸음을 교정하는 방법을 배워야 됩니다.
혹시 김한국 씨 신발 아닌가요?
아닙니다.
팔자로 아까 걸으시는 느낌.
제 신발 한번 맞춰.
예.
제가 잘 압니다.
네.
압니까?
제가 오랜 선배님을 보필한 입장에서 요 신발입니다.
예.
가끔 요거 신고 나오시는 경우 봤습니다.
아, 약간 화려한.
네네. 이거 맞죠?
맞습니다.
예, 예. 자, 김한국 씨 한번
한번 볼까요?
아주
보겠습니다.
네.
근데 아까 거랑 똑같네요.
아, 요건 아까 거랑 이제 형태는 비슷한데 정도는 좀 더 심합니다.
네. 더
이게요?
예. 근데 왜냐하면 보통 이제 마모되는 부위가 발 바깥, 뒤꿈치 바깥쪽이라 하더라도 중앙에서 약간 치우치거든요. 근데 지금 마모 형태를 보면은 지금 완전히 바깥쪽이에요.
네.
예, 그래서 발목이나 무릎 관절, 허리에는 더 안 좋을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신발이 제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갖고 신발을 계속 며칠씩 신는 게 아니라 거의 하나 신으면 한 열흘에 한 번씩 갈아 신는데도 저렇게 달았는지 몰랐는데.
그러면은 진짜 교정이 좀 필요하실 것 같은데.
지금은 무릎이 견딜만 하시더라도 필연적으로 나빠져요. 예, 그래서 걷기를 바꾸시는 게 더 좋은 예방법이.